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허리케인 동현이 방송입니다. 오늘 아내와 나란히 길을 걷다 문득 그녀의 얼굴을 보았습니다. 늘 곁에 있어 익숙하다 믿었는데 오늘따라 아내의 이마에 깊게 자리 잡은 주름이 유난히 선명하게 보이더군요. 그 고왔던 얼굴에 새겨진 세월의 흔적을 보는 순간 가슴 한 구석이 뭉클해지며 미안한 마음이 앞섰습니다. 나를 위해 또 우리 가정을 위해 묵묵히 견뎌온 그 고단한 시간들이 그곳에 고스란히 적혀 있는 것 같았기 때문입니다. 그 먹먹한 심정을 시로 쓰고 또 노래로 담아보았습니다. 세상의 모든 남편이 아내에게 전하고 싶은 고백, 이마에 흐르는 당신의 강물 시와 그리고 당신의 세월을 사랑합니다라는 노래, 시와 노래의 콜라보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이마에 흐르는 당신의 강물. 나란히 걷다 문득 돌아본 당신의 얼굴. 언제 이리 가느다란 길들이 생겼을까? 내 눈엔 여전히 고운 꽃 같은 사람인데 당신 이마 위엔 어느새 깊은 강물이 흐르고 있네. 그 주름 하나하나가 내가 놓친 한숨이었을까? 그 굴곡 마디마디가 우리가 견딘 세월이었을까? 뜨거워진 눈시울 너머로 번지는 잔주름은 나를 위해 살아온 당신의 고단한 일기장 같아 차마 만져보지 못하고 가슴만 메어오네. 서글퍼 마오, 나의 소중한 사람아. 당신의 이마에 새겨진 그 깊은 골짜기마다 이제는 내 사랑으로 평온한 꽃을 피우리니. 우리 남은 길은 서두르지 말고 천천히 기운 없게 서로 맞대며 그렇게 같이 흘러갑시다.
오늘따라 당신 얼굴 유난히 낯설어 보여. 언제 생긴 주름인가 가슴이 덜컥 내려앉네. 곱던 이마 가로지른 세월의 흔적들이 나 때문인 것만 같아. 눈가엔 눈물이 고이네. 미안하고 고마운 사랑, 나의 소중한 아내여, 당신 얼굴 주름만큼 내가 더 사랑할게. 가는 세월 그 누구도 막을 수는 없지만 남은 나를 내 품에서 마음 편히 쉬게 해줄게. 거울 속에 내 모습도 당신과 닮아 있겠지. 함께 나이 들어가니 서글픈 일만은 아닐 거야. 거친 풍파 다 지나고 잔잔한 물결 위를 당신 손을 꼭 잡고서 우리 함께 노져가요. 미안하고 고마운 사랑, 나의 소중한 아내여, 당신 얼굴 주름만큼 내가 더 사랑할게. 가는 세월 그 누구도 막을 수는 없지만 남은 나를 내 품에서 마음 편히 쉬게 해줄게. 세월이 앗아간 건 당신의 젊음이지만 우리가 쌓아온 건 누구도 못 깰 사랑이니까. 당신의 주름까지도 나는 사랑합니다. 우리 함께 가는 이 길 끝까지 행복합시다.
세월은 누구에게나 공평하게 흐르지만 그 흐름 속에 남겨진 흔적은 저마다 다른 이야기를 담고 있는 것 같습니다. 아내의 주름은 저에게 있어 단순한 노화가 아니라 우리가 함께 건너온 거친 파도를 이겨냈다는 승전보와도 같습니다. 이제 그 깊은 골짜기마다 미안함 대신 더 큰 사랑과 평온함을 채워주려 합니다. 여러분도 오늘 곁에 있는 소중한 사람의 손을 한번 꼭 잡아보시는 건 어떨까요? 세월이 흘러도 변하지 않는 것은 서로를 향한 이 따뜻한 마음일 테니까요. 오늘 준비한 시와 노래가 여러분의 마음에도 작은 울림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지금까지 허리케인 동현이 방송이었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